빈 요구르트 병을 그냥 버리지 말고 뚜껑을 이렇게 구멍을 뚫어요. 그 두, 구멍 뚫는 방법은 못이나 송곳을 불에 달궈서 뚫으면 깨끗하게 잘 뚫어집니다.
음, 예.
응? 그 뚫어가지고 베이킹 파우더나 소다 넣고 뚜껑을 닫아서, 뚜껑을 안 닫으면 혹시 쏟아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넣으면 탈취제 대신 쓸 수 있는데 이게 참 좋은 게요.
예.
베이킹 파우더는 우리가 설거지할 때 혹은 과일, 채소 씻을 때도 효과적으로 씁니다. 응.
음,
그거 팔기도 하잖아요. 왜 마트에 가면 비싸게 팔거든요. 근데 그냥 그 제품 돼 있는 거 말고 그냥 베이킹 파우더 쓰면 싸게 살 수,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동전을 냉장고 넣어도 탈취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이 동전은 참 쓰임새가 많아요.
예.
미나리를 씻을 때 음. 미나리에 거머리가 많거든요. 십 원짜리 동전을 물에다가 미나리 담궈서 동전 딱 넣어두면 거머리가 다 떨어져 나와요. 어떤 동에 동전이 어, 어, 구리, 도, 뭐 이렇게 철 무슨 합금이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이 구리 성분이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
예.
그 다음에 뭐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런 거는 이제 쭉 괜찮고요. 다 이렇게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구 번이나 이렇게 보시면 요새 뭐 오렌지나 귤 많이 먹게 되는데 겨울에 이거 그냥 버리지 말고 유리그릇을 씻으면 수세미로 씻을 때보다 광택이 더 많이 나요.
예. 음,
예. 수세미는 약간 이렇게 마모될 수가 있는데 입, 그, 이렇게 강하기 때문에 유리그릇을 아주 귀한 뭐 크리스탈 같은 거는 수세미 같은 거보다 요런 거 과일 껍질로 씻으면 반짝반짝하게 되고요.
예.
그 다음에 빨래를 삶고 난 뒤에 그 뜨거운 물을, 그 양잿물이잖아요. 그죠?
예. 예.
비누가 녹은 물이잖아. 그걸 번-, 그냥 버리지 말고 가스레인지나 전자레인지 더러워졌을 때 닦으면 효과 만점이에요.
예.
어차피 그 물은 버리는 거잖아.
예.
그러니까 일석이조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십이 번, 이것도 재밌는 게 소주에 알코올 성분이 있으니까 먹다 남은 소주는 김 빠졌다고 잘 안 먹잖아요.
예.
그러면 이거를 기름기를 닦을 때 보통 삼겹살 집에 가면 막 이걸로 닦아. 그, 그 가끔 보죠.
예. 예, 봤습니다. 예.
예.
그 다음에 이 또 십삼 번에 보면 치약도 참 유용하게 많이 쓰는데, 어, 그냥 치약 그냥 그 잘 나올 때는 그냥 이만 닦고 튜브 끝에 남는 거는 안 나오잖아.
군대에서 군대에서 외무실 청소할 때. 예.
그러면 그 가위로 탁 잘라요. 가위로 잘라서 탁 파내가지고 이거를 청소할 때 쓰면 정말 좋아요.
예, 예. 맞습니다.
예. 그 다음에 이제 쭉 보시면 십오 번에 이거 보면 신문지는 참 또 유용하게 많이 쓰이는데 이 잉크 냄새를 벌레들이 싫어한다고 합니다.
아, 좋은 것 같아요.
예.
예.
그래서 옷장이나 이불장 사이사이에 그냥 우리 보통 맨 밑에만 깔잖아요. 근데 저는 이불 사이에도 신문지를 좀 넣어놔요. 이불, 이불 사이에. 그러니까 여름에는 겨울 이불 한참 안, 몇 달 동안 안 쓸 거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그냥 압축팩에 넣어서 보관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게 할 때도 사이에 신문지를 한 장을 까는 거라.
음.
예. 그러면 압축팩에 오래 보관해 두면 그것도 곰팡이 쓸거든요. 근데 습기를 좀 더 방, 이렇게 방지할 수 있고요. 십육 번 이런 것도 재밌지요. 계란 껍질은 표백 효과가 있대요. 그 다음에 십칠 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신문지 이렇게 쓰는 거가 있는데 그냥 우리가 거실에 카펫 깔 때도 그렇고 현관에 카펫 깔 때도 그렇고 밑에 신문지를 한 장 넣어두면 청소가 더 용이한 게 습기도 방지가 되고 청소도 더 쉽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여기 보면 카펫에 청소를 할 때 소금을 뿌렸다가 청소하면 깨끗해지고 선명해진다고 누구한테 가르쳐 줬더니 진공청소기로 한 거라. <laughs> 그, 그 비싼 진공청소기에 소금 염분이 기계를 다 상하게 해가지고는 뭐 어쩌고 어쩌고 그러는 거라. 그래서 카페트에 만약에 소금을 뿌려서 청소할 때는 젖은 걸레로 이렇게 싹 훔쳐내고 마른 걸레로 훔쳐내든지 아니면 빗자루로 쓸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카페트 청소할 때 소금 뿌려서 하면 좋다고 약간 가르쳐줬어요.
예.
딱 뿌려놓고 청소기로 쫙 밀었대. 그래갖고 청소기 에이에스 보냈다는 얘기도 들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십구 번에 이거는 제가 가끔 쓰는 방법인데 기름 같은 거를 바닥에 딱 떨어 흘렸을 때 그냥 닦으면 진짜 미끄러워요. 다 닦아도. 어, 그럴 경우에 밀가루를 조금 뿌려서 닦으면 안 미끄러워요. 그리고 휴지 같은 것도 많이 안 들고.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알아두면 쓸 수 있을 것, 좋은 이렇게 어떤 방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맥주 이용법 방법도 있지요.
예.
예, 유리 닦을 때 맥주, 김 빠진 맥주로 유리 닦으면 유리가 반짝반짝. 이런 거는 실생활에 바로 쓸 수 있는 것들이에요. 조금 있으면 이제 요즘 봄맞이 대청소 하잖아.
예.
그런데 일부러 맥주 먹지 말고 <laughs> 먹다 남은 거 있으면 이런 거 하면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소금도 참 여러 가지 청소할 때도 쓰이고 하는데 소금이 방부 효과도 있고 소염 효과도 있기 때문에 머리 감을 때 소금을 이렇게 딱 문질러 놓고 소금이 녹고 난 뒤에 헹궈내는 거라. 그러면 머리가 가려움증 방지, 비듬 방지, 소염작용도 하기 때문에. 그리고 피지가 많은 사람 두피에 그것도 진짜 좋대요.
이거
박사님 머리가 더 많이 날지 모르겠다, 이 시간 이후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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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아니, 두피가 깨끗하면 모공이 막혀 있다가 열리면서 머리가 나거든요.
네.
네. 좋은 방법이에요. 그 다음에 이십이 번, 이것도 제가 누구한테 가르쳐줬더니 참 요긴하게 쓰던데, 여자들 립스틱 쓰다가 오래되거나 조금 남아서 안 쓰는 것들 있잖아요.
예.
그거 쓰기도 찝찝하고 버리려면 아깝고 이런 것들 많거든요. 사실 나 같은 경우는 한 삼십 년 전에 립스틱도 안 쓰고 놔뒀더니 그게 어느새 삼십 년 가까이 된 것도 있더라고요. 근데 이런 거 그냥 버리지 말고 은 제품을 닦아. 액세서리나 은수저 있죠. 은으로 된 것들 닦으면 진짜 반짝반짝해요. 이거 닦을 때도 뭐 세무 같은 게 있으면 더 좋고, 아니면 그냥 융이나 융이 그러니까 뭐, 어, 예, 참 부드러운 헝겊에다가 립스틱을 딱 묻혀갖고 닦으면 은수저 진짜 반짝반짝하게 돼요.
비로도. 말고. 예. 대박이다.
은제품, 이어링, 뭐 반지 이런 것들 그런 거. 그 다음에 제가 세탁소 대신에 세탁소에 뭐 어떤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우리가 세탁소 이용 안 할 수는 없는데 드라이 클리닝 하는 세제가 뭐 벤젠 플러스 뭐 뭐 뭐 하는 게 유독성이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. 그래서 세탁소에 뭐 양복 같은 거 나도 뭐 다 세탁소 맡기지만 꼭 찾아오고 난 뒤에는 비닐을 벗겨서 환풍을 환기를 꼭 시키는 게 진짜 중요해요. 세탁소에서 찾아온 그 상태로 걸어놨다가 입으면 잔류물이 피부를 통해서 흡수가 되거든요.
아, 분달이 그거 할게요.
네. 그거 참 중요한데 내가 세탁소 이거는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세탁소 세탁협회에서 나한테 공격을 할까봐 내가 이게 뭐 심하게는 말 못했는데 밑에 그냥 참고해갖고 요것만 적어놨어요. 그러니까 세탁소 사용도 줄일 수 있으면 줄이는 게 좋아요. 그죠? 근데 많이 구겨진 것들 이런 옷은 무즙이 이렇게 펴주는, 주름을 펴주는 효과가 있대.
예.
그래서 그 다음에 이 볼펜 자국은 물파스로 교복 같은데 왜 학생들 이렇게 볼펜 쫙 하면 이게 아무리 해도 안 지워지거든. 물파스로 싹 하면 지워져.